말씀은 베드로 후서 3장 7절. 베드로 후서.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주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큰 은혜를 받겠습니다.
아멘.
예, 7절 그 밑에 보면 사람들의 심판과 예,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 예, 요까지 요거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 요거에 이거는 7년 대환란.
예. 예.
요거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멘.
7년 대환란. 예. 예, 여기서 <clears throat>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은 누구나 당하는 것이 아니다.
아멘.
예, 그 너무 무섭고 공포적이지만 누구나 당하는 것이 아니고, 예, 천국에 소망이 없는 사람, 그 다음에 구원이 없는 사람, 요 사람들만 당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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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그 다음에 구원이 확실한 사람은 천국, 그 다음에 혼인잔치, 예, 양쪽으로 갈라져서 가는데 천국에 가는 사람들은 너무 좋고 너무 기쁘고, 그런데 7년 동안 천국에서 머무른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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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거기는 그동안에는 머무르는 장소.
아멘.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혼인잔치에 우리가 들어갈 사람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7년 동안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같이 잔치를 하면서, 네, 잔치를 하면서 너무 좋고 너무 감격적이고 너무 기쁘고 너무 흥분식, 얼마나 기쁨이 충만한지 흥분할 정도, 이렇게 저절로 흥분이 될 정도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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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근데 그 혼인잔치는 신부 믿음 단계 이상만 들어간다.
아멘.
예, 근데 거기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기고, 또 거기 그 혼인잔치는 거기는 내 자리야, 요렇게 확신을 하고, 그리고서 믿음 생활을 시작하라.
아멘. 아멘.
거기는 어떤 믿음 좋은 사람들이 가나 이렇게 하지 말고, 거기는 내 자리요.
아멘. 아멘.
이렇게 해라.
아멘.
네.
이렇게 대충 살지 말고 이렇게 살아가면 거기를 들어갈 확률이 자꾸 높아집니다.
아멘.
근데 이 사람들의 심판, 또 멸망의 날, 이거 듣기만 하면 7년 대환란 이렇게 들으면 어떻게 공포적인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 근데 그 공포적인 생각, 무서움, 두려움, 근심, 걱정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우리는 그 심판과 멸망의 날이 그 과정이 우리에게는 아예 없다.
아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멘.
우리는 거기랑 상관이 없다.
아멘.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더 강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 말은 공포적인 그 말 속에는 우리에게 또 오는 것이 느낌이 온다는 거예요.
아멘.
공포적인 거에는 공포적인 공포의 영이 만들어 놓은 느낌이 공포의 느낌이 있어요.
주여.
그냥 아우 공포스러운데 그 정도만 아니라 공포적인 것과 그러니까 공포의 영, 그 다음에 공포의 느낌. 예, 우리가 이거 잘 지금 잘해야 돼요. 졸지 말고. 이거를 잘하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승리하는 그것이 그게 쉬워지는 거예요.
아멘.
공포적인 그 영은 공포적인 느낌을 만들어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를 그 공포적인 영이 느낌을 만들면 우리가 그 느낌이 있기만 하면 지옥에서 공포의 영을 땡기는 거예요.
주여.
이 느낌이, 예, 공포의 영이 지옥에서, 이 공포의 영은 죽음의 사자인데 이 세상에 이렇게 떠다니는 그런 귀신이 아니에요.
주여. 주여. 주여.
이거보다 더 센 귀신은 루시퍼 하나.
주여.
이 정도로 센데 그게 죽음의 사자다.
아멘.
죽음의 사자는 우리 죽을 때 시커먼 사람, 키 큰 그런 사람이 와갖고 막 몽둥이 갖고 오고 또 뭐야 이런 거 밧줄 갖고 오고 쇠고랑인가 이런 거 갖고 와갖고 끌고 갖고 막 묶어갖고 가고 두드려 패고 이런 거는 죽음의 사자는 죽을 때만 와서 끌고 가는 거지.
주여.
평상시에 죽음의 사자는 공포의 영이다.
아멘.
이거는 암보다 더 무섭대요.
아멘.
네, 그러니까 잘 들어야 돼요. 공포의 영은 이 우리가 느낌이, 내가 만약에 살아가면서 다른 느낄 때에 공포의 영을 느꼈다. 이거는 그 죽음의 사자가 와 있는 거예요.
주여.
근데 오늘은 그 죽음의 사자와 그 느낌, 그거를 완벽하게 우리 오늘 해줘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은 그 영에 대해서 그 영을 또 제가 오늘은 해드리지만 우리 각자에게 있는 그 영을 한꺼번에 다 오늘 떠오르면 다 해요.
아멘.
그런데 이 무의식세계에서 또 떠오르고 있고 또 살아가면 또 그런 분위기 있을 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주여.
그럴 때는 방법을 이렇게 하는 거다.
아멘.
오늘 그거를 배우는 거예요.
아멘.
공포의 영은 조상마귀가 아니에요. 우리가 공포스러운 그 분위기 있을 때 들어오는 거예요.
주여.
그렇기 때문에 회개할 필요도 없고 예수 이름으로 이거를 잘라야 돼요.
주여. 아멘.
회개, 조상죄 회개, 내죄 회개, 이거에 관계된 회개 생각할 것도 없어요.
주여.
예. 그냥 공포의 느낌과 공포의 영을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해결하는 방법,
아멘.
아멘.
그거를 오늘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
아멘.
그걸 터득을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오늘의 이 말씀인데, 우리는 완벽하게 혼인잔치에 들어간다.
아멘.
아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멘.
첫째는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둘째는 그거랑 우리가 심판, 그 심판, 7년 대환란, 하나, 그 사람의 심판과 멸망의 날, 그게 이제 7년 대환란인데, 그거랑 우리랑은 거기를 우리는 안 갈 거니까.
아멘.
아멘.
우리는 거기랑 상관이 없으니까.
아멘.
그 느낌도 우리는 우리가 느끼지 못하게 해야 돼요.
아멘.
예. 거기서 자유케 되어야 된다.
아멘.
그 나랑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미국에 누가 아프다고 누가 초상났다고 여기서 슬퍼할 필요가 없잖아.
아멘.
우리 저 병원에 영안실에 누가 운다고 우리도 같이 슬퍼하나? 그렇지 않지.
아멘.
그런 거랑 마찬가지.
아멘.
우리는 거기를 안 갈 거요.
아멘.
여기를 지금 한 거는 그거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만드는 거예요.
아멘.
우리 교회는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요.
아멘.
하나님이 거기 그렇게 하려고 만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느끼지 못해야 되고, 그거는 우리랑 상관이 없다.
아멘. 아멘.
근데 이것을 마음에 박아야 돼.
아멘.
나는 거기 안 가.
아멘.
나는 거기 소식도 몰라. 거기 연락 두절.
아멘. 아멘.
그거와 우리랑은 연락 두절요.
아멘.
어떻게 뭐 막 될지 말지 뭐 우리는 신경 쓸 것도 없어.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과 관계가 없으니까 그 느낌, 그 영, 예, 거기까지 오늘 사글이 완벽하게 해결을 하려고, 예, 하려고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는 완벽하게 혼인잔치에 들어간다.
아멘.
예, 느낌이 있으면 느낌을 느끼지 못하게 해야 된다.
아멘.
우리는 상관이 없다.
아멘.
완벽하게 자유돼야 된다.
아멘.
왜 남 초상난데 우리가 가서 우냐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주여.
예, 그런 거와 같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은 완벽하게 그 영에, 그 느낌에 대해서 완벽하게 자유를 하면, 자유케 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멘. 주여.
그런 분위기, 그런 어려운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주여.
근데 그때에도 그런 거에 대해 완벽하게 자유케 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그 공포, 두려움, 무서움, 근심, 걱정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완벽하게 해결, 자유케 해자.
아멘.
그래서 상관이 없는 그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얼마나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승리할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근데 그 느낌은 어디서 오냐? 마귀가 그 공포스러운 그 순간에 마귀가 딱 들어와요. 공포 마귀가.
주여.
그거는 지옥에서 오는 거예요.
주여.
예. 이런데 떠다니질 않아요. 그 지옥에서 오는 그 마귀가 우리한테 오면 그게 우리 속에서 느낌을 형성한대요.
주여. 주여.
느낌을 만들어서 이 느낌이 지옥에 있는 그 두려운 공포의 영을 땡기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공포를 더 계속 크게 만드는 거예요.
주여.
그래서 공포스러워서 놀래서 죽는 사람이 있죠. 전쟁 나면 놀래 죽는 사람이 최고 많대잖아요.
주여.
그런 것처럼 그 공포로 인해서 죽여서 지옥에 데리고 가려고 하는 것이 공포의 영의 목적이다.
아멘.
예. 그래서 그 공포의 영이 얼마나 센지 지옥에서도 그보다 더 센 거는 루시퍼밖에 없다.
아멘.
루시퍼가 최고 마귀잖아.
아멘.
근데 그것만 이 공포의 영보다 더 센 것이 없다.
아멘.
이 공포의 영보다 더 센 건 다른 건 없대요.
아멘.
루시퍼 바로 다음에 공포.
아멘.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잘 캐자.
아멘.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내고, 예, 이 느낌까지도 예, 완벽하게 해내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왜냐하면 상관이 없으니까.
아멘.
그 다음에 느낌도 느낄 필요가 없다.
아멘.
예, 느낌을 아예 없애라.
아멘.
그 다음에 아예 완벽하게 자유케 해라.
아멘.
그 다음에 그 영은, 이 악한 그 영은 뭐 무슨 역할을 했냐면 우리한테서 힘을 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벌벌벌벌 공포스러워서 벌벌벌 떨으면 뭐 먼저 빠져? 힘이 먼저 빠져요.
아멘.
힘 먼저 빠져서 죽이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공포의 영의 목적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자유케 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힘 빠짐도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완벽하게 자유케 해야 된다.
아멘. 아멘. 아멘.
느낌은 영을 불러온다.
아멘.
여기서 그 공포의 영만, 느낌만 있어도 지옥에 있는 마귀가 막 오는 거야.
아멘.
마귀가 오고, 그리고 영은 느낌을 만든다.
아멘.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완벽해 하려면 영, 느낌 다 완벽하게 뽑아야 된다.
아멘.
근데 이것이 워낙 강력한 거라 이것이 예, 당분간은 계속 체크를 해라.
아멘.
예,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해주긴 해주는데 아까 예배 기도 시간에도 했죠. 그것처럼 이렇게 자꾸 자꾸 해라.
아멘. 아멘.
이따가 또 많이 할 건데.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 이런 것이 없어야 하나님 위하여서 사는 것이 아예 쉽고 그 느낌, 영 이거를 완벽하게 해결하라.
아멘. 아멘.
아멘.
이거가 완벽하게 해결이 되면 자유케 된 것인데
아멘.
아멘.
그때의 증상은 느낌이 없다.
아멘.
누가 얘기해도 하나도 안 두려워.
아멘.
아멘.
공포나 두려움, 걱정, 무서움 이런 것이 사람의 심판, 멸망의 날, 7년 대환란 이렇게 떠오르면 이것이 자유케 된 사람은 느낌이 없다.
아멘.
느낌이 없다. 그 다음에 신경이 안 써진다.
아멘.
그 다음에는 힘이 안 빠진다.
아멘.
그러면 자유케 된 건데
아멘.
그렇게 해고도 체크를 자꾸 해봐라.
아멘.
왜냐면 이 악한 것들이 다시 또 이렇게 틈탈 수가 있으니까.
아멘.
그래서 체크를 자꾸 해라 그랬어요.
아멘.
예, 멸망, 그 심판과 멸망의 날이 너무 무섭게 느껴지는 사람은 영, 그 다음에 느낌을 완벽하게 뽑아라.
아멘.
그 다음에 느낌과 영을 완벽하게 해도 또 뒤끝이 뭐가 있냐면 부담감이 있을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근데 부담감은 뭐냐면은 부담감이라 소리는 느낌과 영이 같은 거예요.
아멘.
근데 이 부담감은 보통 사람의 100%가 있대요.
아멘.
아, 좀 부담스러운데 그거 7년 대환란 이렇게 느낌이 오는데 그것도 빼라는 거예요.
아멘.
예, 100% 다 있다. 하나님 보기에.
아멘.
예, 하나님 보기에 다 있어서 그거를 완벽하게 빼놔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생각에 얼마큼 빼내냐. 아예 그냥 좋고 아주 반가운 날 요렇게 느낌이 올 때까지.
아멘.
아, 7년 대환란 했더니 아이고 얼마나 좋은지.
아멘.
그렇게 우리가 마음이 와야 돼. 좋고 너무 반가워서 아이고 할렐루야 이 정도 돼야지.
아멘. 아멘.
그래야 다 빠진 거야.
아멘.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고 너무 즐겁고
아멘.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하다.
아멘.
이렇게 될 때까지 계속 그거를 빼고 그 영을 넣는 거예요. 또 기쁨, 즐거움, 평안 이런 거를 또 넣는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지금은 뭐를 했냐면은 백보좌 심판.
예.
그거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저번에도 했는데 이것이 너무 중요하니까 이거를 꼭 지금부터 홍보해라.
아멘. 아멘.
이것이 7년 대환란 후에 있을 건데, 아니요, 7년 대환란이 아니라 천년 왕국 이후에 있을 건데 하나님은 지금부터 신경이 쓰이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백보좌 심판. 우리가 혼인잔치죠.
아멘.
그 다음에 천년왕국 들어가지요.
아멘.
예.
그거 다 끝나고 있을 것이 뭐냐면 백보좌 심판이요.
아멘.
그거를 지금부터 걱정을 하신 게 우리 하나님이. 너 홍보대사요.
아멘.
<laughs> 백보좌 심판 홍보대사요.
아멘.
지금부터 홍보 좀 해줘.
아멘.
이 백보좌 심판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사랑이다.
아멘.
백보좌 심판은 요거는 저기로 빼라 그러네. 유튜브로 따로 이렇게 빼놓으래. <laughs> 백보좌 심판 이게 너무 중요하니까.
아멘.
혹시 사람들이 안 보는 사람 그거라도 보라고.
아멘.
백보좌 심판은 첫 번째가 하나님의 사랑이다.
아멘.
근데 천년왕국 이후 네, 지옥에 있는 모든 사람을 심판한다.
아멘.
그런데 너무 어려운 지옥 생활에도
주여.
이거는 천국 사람은 안 해요.
아멘.
네, 우리는 안 해.
아멘.
우리는 백보좌 심판 안 가.
아멘.
안 가는데 그때에 너무 힘든 그 지옥 백성들을 사랑해서 하나님은 거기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이 거기도 있잖아.
아멘.
잘못 믿은 사람도 있고 모르고 한 번도 못 들어본 사람도 있고 네, 그런 사람이 많으니까 하나님은 무조건 사랑한다.
아멘.
아멘.
그래서 무조건 지옥 백성은 다 한다.
네.
그런 너무 힘든 지옥 백성들 그 생활에서 회개만 하면 하나님께서 지옥 백성을 위하여 마지막 기회를 준다.
아멘.
이것이 한 사람이라도 건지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목적.
아멘.
그리고 지금부터 홍보 좀 해줘라.
아멘.
이거 그냥 이게 사람들이 그냥 그게 뭔가 백보좌 있긴 있는 거 요한계시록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목적이 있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야 되는데 한 사람이라도 건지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하시는데 지금부터 홍보 좀 해줘라.
네. 네.
회개는 뭐 하느냐? 예수 안 믿은 것을 용서해 주세요.
네.
요것만 하면 된대.
네.
한 번만 해도 천국에 보내준대.
네.
구원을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얼마나 지독한 사랑.
네.
예, 우리가 그걸 알아야지.
아멘.
그 다음에 회개하면 다 구원받는다.
아멘. 아멘.
네.
다른 거 못해도 예수 안 믿은 거 용서해 주세요.
아멘.
그거 하면 다 구원받고 한 번만 해도 구원받고.
아멘.
네.
그래도 구원 못 받은 사람이 천지백가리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씀.
그 다음에는 기회가 없다.
아멘.
근데 그때는 어디를 들어가요? 불못. 불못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께서 그 불못은 마귀도 힘을 못 쓰대.
아멘.
너무 마귀도 힘들었어. 지금은 지옥 가면 마귀들의 잔치잖아. 뭐 난리도 아니잖아. 마귀들이 그냥 사람들 두드려 패고 막 이랬는데 곧 그때 가면 마귀도 힘을 못 쓰대. 너무 힘들어갖고. 못이 이렇게 연못이 있는데 불이 그냥 계속 연못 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근데 루시퍼, 제 마귀의 대장 루시퍼도 힘을 못 쓴대.
아멘.
너무 힘들어서.
아멘.
그 정도 힘든 것이 이 백보좌 심판. 아니 그 백보좌 불못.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의 백보좌 심판에는 참 나와라. 지옥에서 나와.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는 것이.
아멘.
예, 지금은 기도를 좀 <clears throat> 아까 했던 것보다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해라고 그러네. 또 아까는 <laughs> 이것만 해라고 그러네. 그래.